한국 전통무용의 진수를 선보이고 있는 수류무용제 참석차 토론토를 방문한 한국 태고종 봉원사 스님들이 토론토 한인회를 방문했습니다. 이들은 내일부터 3일간 열리는 수류무용제에서 영산제를 시연할 예정입니다. 이시영 기자입니다.
한국 태고종 봉원사 부설 옥천 범문대학에서 작법무를 전수받은 승려 일행이 토론토 한인회를 방문했습니다. 옥천 범문대 이룬 학장은 지난 1995년 김미영 회장의 선친인 고 김윤화공의 49제 의식에서 맺은 인연으로 토론토에서 영산제를 시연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 전통 불교 의식을 이제 보시고 그것을 좀 캐나다에서 한번 좀 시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옥천 범문대엔 현재 세계 각지에서 온 130여 명의 학생들이 중요 무형문화재 제50호로 지정된 영산제를 전수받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불교를 공부하는 스님들이 유학을 오셔서 여러분들이 함께 정진을 하고 있는 그런 교육도량이 있습니다.
영산제는 부처가 인도의 영취산에서 법화경을 전하는 장면을 재현한 불교의식이며 1973년 중요무형문화재 제50호로 지정됐습니다. 봉원사 승려들로 구성된 공연팀은 소수 인원이지만 이번 무용제에서 영산제의 진미를 보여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재외 한국 분들을 위해서 고향을 떠나서 고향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도 잊혀져가는 문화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큰 보람이 있고.
보여드리는 거는 바라춤, 또 나비춤, 벚꽃춤, 그리고 또 이제 범패 소리까지 해서 전체적으로는 그 기본적인 건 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걸로 이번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다민족 문화예술을 선보이는 수류무용제는 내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버프론트 앙웨이브 극장에서 김미영 무용단의 심청을 비롯해 피터 친, 사랴르 자리프 등 다양한 문화 배경을 가진 안무가들의 작품을 선보입니다. ALLTV 뉴스 이시영입니다.